여러분 안녕하세요. 브이알게임맨 왼다리입니다. 어, 이번에는 제가 모험 어드벤처 스타일 싱글 플레이 브이알게임 갖고 왔습니다. 어, 특별히 요거 그 제이알피지 스타일이거든요. 바로 루인스 마구스입니다. 지금 스팀이랑 퀘스트 둘 다 판매 중인 게임이고, 어, 이거 제가 알기에 아마도 이천이십이 년에 나온 것 같아요. 제가 플레이했던 영상 보여드리면서 간간히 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한번 보시죠. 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하 유하 왼다리입니다. 일단은 모든 게임 시작하면 뭐부터 봐야 된다? 옵션부터 봐야 된다. Language는 무조건 말은 일본어 근본이죠. 아니지. 일, language는 일본, language는 영어고 보이스가 일본어. 그래 근본이지. 자, 이 루인스 마구스라는 게임은 그 퀘스트에도 있는 게임이라서 그래픽이 좀 저하되어 있어요.
どうも。
너무 딱 봐도 퀘스트를 주는 그런 모험가 길드의 소녀죠.
あら、今日からの方ですね。魔法使いギルドルインズメイガスへようこそ。遺跡研究機関エニグマ所属現場研究員アイリス。君が昇級するまでの短い間だけどよろしくね。
오케이, よろしくね.
それじゃあ初探索出発。
出発. 오케이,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 나 데려가고 있어, 이 친구. 어, 뭐야 이거. 아, 저게 난가봐. 아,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한다. 근데 이 루인스 마구스라는 게임 자체가 브금이 너무 좋아, 일단. 자, 제이알피지의 정석 같은 그런 브금. 약간 마음을 들뜨게 하는 그런 브금. 이 게임은 스토리를 따라서 진행되고요. 전투는 구십오 퍼센트 던전에서만 일어납니다. 그래서 전투를 좋아하는 유저에게는 맵이 다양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단조롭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게임은 스토리가 메인이고 전투가 서브인 듯한 그런 게임입니다. 그런데 일본어 영어만 지원이라니 이거 참 너무한걸? 모의 전투네, 모의 전투. 으아, 빵. 오, 개 좋은데 이거? Lightning? Blink. Blink는 이런 식으로. 어, 블링크. 스킬. 아, 불마법이랑 낙뢰마법이랑 스위칭을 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근데 표시는 안 되네요. 이게 무슨 마법이지? 자, 이거. 아, 돈 마법이랑 그 저거랑. 이건 돈 마법이지 지금. 스위칭하면 쿵. 오케이, 오케이. 자, 피가 따랐으니까 스위칭해서 물약 먹고 탱. 그러니까 이 물약 먹고 나서 사라진 이펙트가 되게 좋아. 자연스럽고. 오케이. 그래서 먹고 버리고 먹고 버리고. 그 다음에 그랩.
뽑아서 슈, 빠, 빵. 이게 블링크를 되게 잘 써줘야 되네. 아, 나 죽었어. 야, 나 retry remaining two가 있어, 이거? 탈출구가. 어, 첫 번째 미션에 보스. 어, 보스 크다. 첫 미션부터 보스가 큰데? 아, total rank 나오네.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오디라는 재화를 모아가지고 그 디엘씨 옷도 사고 그런다고 들었어요. 자, 인벤토리가 있네요. 인벤토리 비었고, 장비. 어, 장비도 있고, 좋아. 아, 이, 스킬이, 아, 스킬이 되게 많나 본데? 어, 스탯도 있어. 어, 이게 뭐 스킬, 스탯도 있어, 이거. 되게 많다, 뭐가. 아, 움직여진다. 오케이. 구야, 구경해봅시다. 마을에선 마법 사용 금지. 오케이, 얘 뭐야. 아, 얘는 범죄자야? 오케이. 아, 친구들 다 눈이 없어, 왜 이렇게. 아, 어, 이 세, 이, 이 세계에는 스마트폰 대신 이런 게 있나봐. 안녕하세요. 예쁜 누나. 퀘스트 하러 왔습니다. 아, 뭐야, 이거. 잡지도 있어, 이 세계. 자, 퀘스트. 어, 이 퀘스트가 있네, 여기. 이거, 이거 과거의 퀘스트 한 번 더. 이제 ruins bounty가, 어, clear reward가 있고, 어, 줄지어서 있어, 갈라고.
そういえば聞いた？昨日。
오, 대마법. 어, 깜짝, 씨, 깜짝 놀래라. 야, 좀 천천히 다녀.
貴族。
할 말이 있다네요, 누나가. 자, ruins 안으로 들어가실 건가요? 오케이, 더 던전으로 가봅시다. 보신 것처럼 스토리 진행, 던전 탐색 이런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건 던전에서 여주가 같이 싸우는 게 아니라 홀로그램으로 야부리만 털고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거? 한 방에 슝. 오, 인트로, 인트로 왜 이렇게 화려해. 에이, 뭐야 이거. <laughs> 영화야 갑자기? 그러니까 첫 번째 챕터의 마지막인 것 같아 내가. 어.
ねえねえ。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 뒷골목 같은 거리도 해금돼서 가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리를 진행하기 위해서라도 들려야 하죠. 여기 거리에서는 사진기를 받는 스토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진기를 통해서 찍은 사진은 피씨에 저장됩니다. 어, 사진 찍을 수 있다고 이렇게.
い らっしゃいませ。
화질 개구리인데?
아, 줌도 되네, 이렇게. 헤헤헤. 어, 그 아줌마다. 아줌마, 아줌마들아, 미안. 그 누나. 자, 수인족 꼬리 찍어야 되죠? 예, 약간 그런 몰카범 아닙니다.
い らっしゃいま せ。
이거 활성화하면 열리거든요. 아, 하나씩 활성화해서 깨야겠다. 오케이. 오, 마력 trap. Mana trap. 피해서 가란 말이겠지, 이렇게? 이 블링크로 지나가도 피달라? 아, 피다. 어, 저, 저, 개, 개쎄, 개쎄. 씨. 하나 안 만나고? 오케이. 아이스 트랩. 블링크로 피하고. 아. 마나 재충전? 오케이, 패링. 이 아이스 트랩이 제일 중요해, 지금. 이 게임에서. 이 무빙만 잘 쳐도 이렇게 뭐 깰 수 있긴 합니다, 사실.
さすが。
뭐삼? 헤.
あ、
아! Left leg.
今服を。あ、あれ、さっきの人は？
뭐래? 사키노 히토와? 아까 그 사람은?
あ、見て、あの服かわいいよ。
이 옷이 이쁘대. 이 옷 사달란 얘기야? 오씨, 뭐야 이거? 오, 옷상점 왔어. 오, 이거 얘 지금 뭐 한다. 이게 뭐지? 아, 옷 장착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이 옷이 있으면? 이거 사야 된다, 이 말이지? 자, 삽시다. 와, 개비싸. 야, 내 전재산 털어야 되는데, 이 사줘야 돼, 이거? 이 헤어핀이고, 리본, 베레모, 옷. 와, 어, 이만 원. 야, 이십만 원. 야, 이거 해야 되는데. 토, 토끼기랑 그거 아니야? 그, 드려, 메이드복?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거대한 보스몹과 싸우는 것 보고 마칠게요. 아, 쉣! 이 뒤에 뭐가 있는데?
い、今の見た？
어?
離れ
Get away! 하나를 대! 어, no, fuck. 어, 뭔데, 이거? 와! <laughs> 졸라 커! 잠깐만. 어, 개 커, 이거!
て。やばい、相手が強力すぎる。
야바이.
逃げないと。
위험해. 도망칠 수가 없어.
어, 저기 뭐, 뭐 있다. 열쇠 있다, 위에. 머리 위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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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브이알 체험이지.
気をつけて。
기어티겠다, 조심해. 오! 누가 도와주러 왔어.
このエリアに何もないはずがあるまいと来て みる。
오, 길마 왔어, 길마.
俺は。
야, 보스 레이드인데, 이거?
行くぞ。
오케이. 와, 길마 졸라 세. 아, 자, 프리징 트랩 들고 올 게 아니었네, 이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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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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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물약, 물약 봐라, 물약 봐라. 두더, 두더. 어, 와, 한 대 맞았어. 오케이, 바로 보스 퇴치, 레이드 퇴치. 쏘라고? 오케이. 어, 못 떨어졌어요. 대가리에 했던 열쇠. 어, 뭐야, 뭐야, 뭐, 왜 움직이는데? 죽은 거 아니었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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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오, 날았다. 도망가는데요? 오, 사람 왜 이래 많아, 여기.
なになに、 何の騒ぎだろう。
오, 왜 이래 많아?
あの
야!
我々はすでにその一つを手に入れた。
鍵だ。
오, 그때 그 열쇠야.
己を試す者、遺跡の真理を目指 す者、皆が 主役だ。
와, 명성. 다 던전 가서 찾아라. 그런 말인가 보다.
いざその真相へ。ルインズ・メイガス。
이즈 메가스. 네, 이렇게 루인스 마구스 브이알 게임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거는 게임의 일부분에 불과하거든요. 어, 이 게임에 대해서 말하자면 스토리라인 따라가고 이런 거는 분명 재밌는 부분이지만 어, 자막에 한글이 없다는 게 너무나 아쉽고요. 그리고 던전 바깥이라던가 좀 더 색다른 분위기의 싸움터가 많았으면 하는데 항상 던전 안에만 가다 보니 뭔가 계속 비슷한 느낌이라서 또 한 번 아쉽습니다. 어, 물론 뒤로 가면 약간씩 색다른 던전이 계속 나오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래도 비슷한 느낌이니까요. 그래도 제이알피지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게임 해보는 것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본어나 영어가 가능해야지. 네, 이렇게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할게요. 내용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특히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 그럼 빠싯!
ついに発見されたのだ。真相への大扉が。